오늘은 에어비앤비 숙소로 가는 날입니다. 가기 전 점심 식사를 위해 인앤아웃 버거에 왔습니다. 직원들의 분주한 모습을 직접 볼 수 있어서 신기했습니다.
Guests 8 and 15, please. Guest number 8 and 15. Number 8?
Yes. 저희는 animal style로 더블 더블 세트 2개를 시켰습니다.
나왔습니다.
인앤아웃의 animal style은 햄버거 혹은 감자튀김에 치즈, 피클, 볶은 양파, 그리고 인앤아웃 특제 소스가 추가된 비밀 레시피입니다. 출발 전 친구 집에 들려 마지막 짐을 챙깁니다. 작년에 요세미티 갔을 때도 이 도로를 지나갔었는데 옛 생각도 나면서 좋은 추억을 만들어준 친구에게 더 고마움이 느껴졌습니다. 중간에 너무 배고파서 에피타이저로 길거리 타코집에 왔습니다. 근데 웬걸, 가격은 타코 한 개에 2달러로 저렴했는데 현금만 받아서 결국 냄새만 맡고 돌아갔습니다.
공포 영화 찍는 것 같아.
야, 근데 경치는 엄청 좋은데? 야, 엄청 좋은데?
아직 몰라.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구만.
야, 이게 다 와이너리잖아, 왼쪽, 오른쪽이.
그런가?
어.
다 포도나무야?
어. 우리가 지금 우리의 죽음에 가까이 가고 있을지 아니면 편안한 이틀을 쉴 수 있는 곳을 가는 건지. 내가 본 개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리트리버 맞아?
Move to the right a little bit. You can get right by me.
Okay, so I guess I don't need to pull back. 네, 여기서 구금되면 못 탈출하겠다. <laughs>
Got it.
오케이.
And then it's super cool. I'm gonna go turn that light off. That's why another reason why I'm like, oh shit, I left the light on. And then we've harvested. You're gonna go, what the hell? There's hella weed out there still, but we <laughs> actually harvested it twice already.
Oh really?
Yeah.
Oh, this is
But you'll see, you're gonna be like, oh my Jesus. And that there probably is a lot of weed out there.
even this entire field?
Everything that you're looking at right there is all weed.
Wow.
Yeah.
이제 숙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남자 둘이 지내기에 너무 크고 아늑하죠? 단점은 와이파이랑 가스레인지가 없었습니다. 안방엔 king size 침대가 하나 있는데 둘이 자기에 충분히 컸습니다. 화장실도 너무 크고 좋았습니다.
3시간 운전 끝에 목적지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지금 배고파가지고 친구랑 먼저 저녁부터 먹으려고요.
오늘 저녁은 스테이크랑 냉면입니다. 친구의 주문대로 저는 스테이크 핏물을 빼고 소금을 뿌려줍니다.
charcoal을 좀 충분히 담고, 중요한 게 charcoal을 담고 열기를 줄 수 있는 심이 필요해. 심. 이런 paper bag 같은 거 있잖아.
아하.
반으로 쪼개서 이렇게 말아줘.
멋지다.
<clears throat> 멋지다 방혜진. <laughs> 봤어 이거?
더글로리 봤지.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아, 얘로 먼저 여기다 붙이고 이제 오케이?
<laughs> 그건 맞는데 양쪽에다 붙여줘.
맞지? 응. 얘 하나, 쟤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어우, 냄새 심한데?
좋지? 이 불타는 냄새.
아니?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키포인트가 나온대요. 하나 이렇게 불을 심을 붙이잖아.
또 있어?
이게 키커야.
야, 조심해.
알아. 좀 멀리서 해야 돼.
응, 오케이. 오, 와, 야, 야, 와, 와.
네. 와, 불이 잘 올라오겠습니다.
뭐야, 그냥 그렇게 덮어버린다고?
살짝, 살짝 봐.
오, 조심, 조심.
아예 안 익었어.
야. 엎드려.
버려 그냥.
야, 이거 어떡해!
아, 올리브오일 다 탈 때까지 기다려야 돼. 어쩔 수 없어. 불맛 나고 좋지 뭐.
이러다 못 먹는 거 아니야?
야, 아니? 이거 뭐냐고. 아니, 잠깐.
Oh my god이다 진짜.
야,
야, 올리브오일 쏟으면 어떡해. Oh my god.
이 정도면 이거 녹을 텐데, 알루미늄도. <laughs> 너무. 이렇게.
조금 죽어가는데?
각도를 천천히 바꿔줘. 그럼 뒤집어야 돼.
어, wow, wow, wow. 불맛 제대로 나요.
너무 익었다. 네.
아니야, 잘했어.
쓰러질 것 같아, 빨리. 아니, 이걸로 냉면 끓이는 게. 야, 불 좀 비춰줘.
와!
물 좀 더 부어야 돼.
아, 여기 물이 흘러서.
왠지 하나밖에 안 들어간 거 아니야?
오, 우와, 우와, 우와. 야, 조심. 야, 그렇게 하면 어떡해.
하나밖에 안 들어갔네. 아, 됐다.
되지, 되지, 되지.
저기서. 어? 좀 익었어, 안에.
됐어, 됐어, 됐어. 완전 탱탱 불었구만, 물 아쉬워. 밖에서 식사하려 했지만 고양이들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안 익었어. 나 한 개 반 할 건데 너 한 개 반 할래? 이거 다 그냥 먹자.
양념 말하는 거야?
응.
아, 이야, 난 괜찮아.
오케이, 반!
아,
내가 안 익었다고 했지?
아니, 이거 딱딱해?
Yes. 왜 이렇게 못 기다려?
아니, 근데 이미 면이 불을 만큼 불어가지고
어. 아니야. 아니야. 완전 그냥 흐물흐물해져야 돼. 그래야 찬물에 넣었을 때 딱 먹기 좋게 돼.
어쩔 수 없지 뭐. 이미 끝났어. 뭐야 이게? 아, 회무침이야. 명태무침. 오케이.
이게 너 거지? 좀 그거야.
<laughs> 이거 무슨 피자처럼 됐냐?
어. 됐다. 밥 먹자 이제. 나 살짝.
응, 다 번갈아 가면서 먹어.
콕콕콕콕콕. 아, 마시지 마.
와, 나 취하고 싶다.
안 마신다며, 마지 마. 줘, 줘, 줘.
꺼주세요. 와, 아, 고생했다.
위하여. 고생했어.
위하여. 와, 난 이 찬맛만 맛있어. 아, 다 맛있다. 음.
식사 잘 마치고 샤워하면서 오늘의 피곤을 또 날려버렸네요. 지금 굉장히 노곤노곤합니다. 시간이 아까워서 activity를 하고 싶어도 지금 밖에는 칠흑 같은 어둠이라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제 또 내일을 위해 얼른 체력을 회복해야겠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